하나, 둘, 셋, 자.
이제.
니 근데 그 헬멧 뭐야?
어, 미야?
그 헬멧 뭐야? 왜 솔리드가 써 있어?
아, 이거요?
아니, 반대쪽에.
옛날에 스티커 받은 거, 그거.
실망이네.
예?
실망이네. <laughs>
이거 토끼용인데? 옛날에 그냥, 근데 처음에는 구독자였어, 바로. 처음에는. 그 다음에 이제, 예.
누구 내 거?
그 다음에 이제 솔리드가 나와가지고.
아, 시작은 솔레가 먼저였는데?
그래?
<laughs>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<laughs> 부째.
어? 뭐? 어?
부째. <laughs> 부째요.
아,
<laughs>
한판 붙자 하던 택시 아저씨 왜 못 따라와?
<laughs> 갑자기 안 오네.
어, 아니, 속도도 안 냈는데.
예.
와, 한테 따였다.
<laughs>
얼레? 얼레?
우와. 뭐야.
살아있네.
와.
아, 살아있네.
<laughs>
우와. 어, 전마 저 절로 갔다. <laughs> 아, 직진하고 싶은데 이렇게 돌아갔구나.
와. 예상을 못했네.
나 저럴 것 같더라. 왜냐?
와.
바리어리가 자주 저러니까.
<laughs> 맞긴 맞아.
어, 미안.
CC를 잘 따라와야 돼요.
그래봐야 국도.
<laughs> 또.
<laughs> 우리는 항상 70km만 달리잖아.
<laughs> 아닌데요. 70km가 아닌데.
아니야. 우리는 안전한 토깽단이니까.
지금 토끼 안 썼잖아.
땡겨.
<laughs> 애기야.
<laughs> 어? 아,
이거 뭐야? 불법 유통이야, 뭐야? 오예, 카메라.
카메라 녹화 중인데.
<laughs>
<laughs>
어,
예, 이런.
또 절로 간다.
저거 <laughs> 저거 골 때리네. <laughs> 아, 저거.
진짜, <laughs> 진짜 열이 형이 똑같다.
어.
갑자기 저렇게 간다.
아니, 이래놓고 신호 같이 바뀌잖아, 어차피.
그냥 건너가지.
아, 골치 아픈 녀석이네.
근데 저분 여자분이에요.
아, 여자라고?
<laughs>
아, 역시. 살아있네, 열아. 아, 우리 오늘의 로드. 조심해, 조심. 넣어줘, 넣어줘. 갑자기 <laughs> 열아라고 하니까 관대해졌다, 나.
<laughs>
<laughs> 나는 관대하다. 야, 설마 여기서도?
어떻게 이제 새 길로? 와.
하지마. 야, 너. <laughs>
아, 내 뚱뚱해서 못 나가는데 절로 가버리네.
우와, 우와, 야, 여기로 나왔어. <laughs> 야, 야, 3차선 가 있어.
와.
5, 4, 3, 2, 1, 땡. 갑시다.
달리고 있는 거예요?
기다려봐.
너무 지르겠다. 가까이 붙었어요, 완전. 빨리 가요.
야, 바로 뒤에 오지마. 또 뒷담 나올라. 뭔 차가 이렇게. 뚝배기는요?
엄마? 삼뚜백인데요?
삼무뚝.
<laughs> 삼무뚝. 갑자기 저렇게 지나갈 줄이야. 근데 옷이 세팅인가요? 다 하얀색이네?
그래. <laughs> 그러니까 그것도 커플로 맞췄어.
<laughs> 삼무뚝에 흰색 3세트.
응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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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뭐 보여?
뭐야? 뭐예요?
누구랑 이사하는 거야?
그냥 하늘하고.
아, 또라이네, 이것도. <laughs>
코너예요.
응? 누워, 누워. 한 손으로 톡 하면서 눕는 거, 야, 그거 방향 맞아? <laughs>
정상인은 없어요.
어.
코너가 이쪽이가 아닌데 이쪽이네.
<laughs>
못난 놈.
할리 지나간다.
오토바이다. 어, 나시다. 아니네. 반팔이네. 설렐 뻔.
할리도 원래 나시로 타야 돼요.
맞아. 어, 요방이다. <laughs> 요방이다.
<laughs> 우리가 먼저 도착했네.
요방이래요.
왜 안 돼?
그룹 통화.
예.
음.
줄실서가 봤다 그래. 딱 지나가는데 오토바이 두 대가 살짝 스쳐봤는데 다시 여기서 고개 돌리니까 맞는 거야. 그 브레이크 맞고 빡 쳤지.
나는 니 옷 보고, 어, 요방이다 이랬는데 또 바로 돌아오더라.
여기네.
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동동이 거 봤나? 아니, 동동이 거란다.
봤어,
동동.
여기 있네요.
동동이. 동동이 봤어. 일단 이거 세워놓자.
어, 안에 들어갈까?
일단 세워놓자.
저거 못 돌린다, 저거. <laughs>
무거워요.
한 방에 못 돌린다. 니는 그 갓길에 세워, 그러면. 어.
Oh, all alive. The devil's in the detail and good inside. Oh, a holy crime. But how can I hide you without an alibi? It's a reckless fight without.